저는 1, 2라운드에 진짜 게임이 끝날 거라고 봐요. 정말로.
나도 1라운드.
1라운드? 요 예측은 아마도 틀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키보드워리어TV의 키보드워리어 김승현입니다. 그리고
네, 저는 이제 채널 이름을 이윤준 제 이름으로 하고 있고, 약간 친절하게 뭘 가르쳐주는 컨셉으로 친절한 윤준 씨라고. <laughs> 네.
친절하지 않죠?
네, 아니요.
네.
굉장히 친절하게 MMA 교육을 진짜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드FC 밴텀급 챔피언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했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네.
UFC를 갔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선수였는데 맞죠? 근데 이제 약간 뭐 이런 건강상의 이유로 지금은 약간 지도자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또 갑자기 또 이렇게 띄워주면 내가 민망하게 또. <laughs> 그렇죠. 예.
예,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고.
그렇죠. 예, 그때 제가 쓰러지지 않았으면 다 뒤졌어요.
<laughs> 아, 근데 요거는 살짝 인정.
<laughs> 예.
요거는 인정할게요.
진짜, 원래 난 허풍이라는 게 없는데, 왜냐면 그 시절에는 나는 진짜 열심히 했고.
맞아. 오늘 형이랑 제가 오늘 왜 이렇게 만났죠?
자, 오늘은 이제 우리 정찬성과 오르테가의 프리뷰를 찍는데, 왜 이렇게 둘이 찍냐?
맞아.
일단 뭐, 찬성이 형이랑 옛날에, 뭐, 저는 뭐, 옛날에 뭐, 리틀 뭐, 좀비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도 기사가 나갔었고, 찬성이 형 밑에서 승현이랑 저랑 같이 운동을 했었어.
아, 맞아.
그게 인연이 돼서 그냥 형 동생을 오래 지내고 있고, 찬성이 형이랑도 오래 같이 운동을 해서 그런 인연이 있어가지고, 정말 격투기 팬으로서 오르테가와의 시합이 어떻게 펼쳐질지를 리뷰를 해보려고 같이 프리뷰를.
요거는 솔직히 우리 같이 이렇게 격투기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요건 놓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아, 당연하지.
진짜 기대되고.
이거는 나도 사실은 막 옛날처럼 엄청 격투기를 막 챙겨보고 이러진 않는데, 이거는 뭐 그냥 막 그 전부터 그 찬성의 그거 있잖아. 사람 그 심장 뜨겁게 만드는 그 매력.
있어. 요거는 국뽕이 아니라 그 있죠?
국뽕이 아니라,
진짜로 그 피가 끓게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 시합 전부터. 국뽕을 떠나서 물론 이제 승자 예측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정말로 좀 객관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그래가지고 한번 승자 예측을 한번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누가 이길 것 같은지부터 바로 그냥 한번 가보시죠.
아, 바로 그거부터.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를 따다다닥 얘기를 해드리면 되잖아.
하나, 이거 처음에 우리가 막 얘기한 게 1도 없잖아. 그냥 지금 바로 카메라 켜고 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자.
없죠. 그쵸, 예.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여기서 틀리면 되는 거 아니야. 둘이 뭔가 의견이 틀리면, 이게 매국노?
<laughs> 그렇지.
이런 거 아니죠?
둘 중에 한 번 그렇게 되는 건데.
아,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뭐, 네. 약간 뻔할 것 같긴 하지만. 자, 하나, 둘, 셋.
정찬성.
정찬성, 이죠.
하나도 안 맞췄습니다. 정말로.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 소름.
<laughs> 일단 격투기 자체가 능력치 하나하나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승자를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지. 워낙에 변수가 많으니까.
워낙에 변수가 많으니까. 근데도 맞지.
찬성이 누가 이거 맞고 KO 될 줄 알았어? 어.
그래도 무시는 못해. 그 하나하나의 수치를 뭐 타격, grappling, 뭐 레슬링, 뭐 주짓수 하나하나를 다 따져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또 있긴 있기 때문에 오르테가 선수한테 밀리는 게 제가 볼 때 일단 주짓수 하나예요.
음. 음. 음.
근데 그 주짓수마저도 저는 또 MMA에서의 주짓수는 pounding도 포함이 되어 있고 또 top도 있고 bottom도 있잖아요.
아, 그렇지. 음. 음.
Bottom 상황에서는 분명히 찬성이 형이 좀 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top에 있을 때 주짓수는 또 pounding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음. 음. 아무리 블랙 벨트도 pounding 한 대 맞으면 히트 되거든요.
예. 그래서 또 주짓수 상황으로 끌려가지도 않을 것 같고 일단 레슬링이 오르테가 선수의 레슬링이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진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가지 못할 거예요.
음.
하나 좀 이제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standing guillotine.
그치, 그치, 그치.
컵스완전에서 나왔고 또 이제 모이카노 선수도 그 guillotine으로 잡았는데 그게 아마도 스탠딩에서의 그 약간 클린치 상황, 그레코 상황이라던가 아니면 앞목을 내어주는 그런 상황에서 뭔가 조금은 불안한 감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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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데 그런 상황이 나오기는 정말로 힘들 것 같고 충분히 대비를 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마도 타격전으로 펼쳐질 것 같습니다.
아마 찬성이 형이 타격전으로 풀어갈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죠?
오르테가는 어떻게든 지저분하게 끌고 가려고 하겠지만 타격으로 1라운드 내지 2라운드 KO로 이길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일단은 오르테가가 방어가 좋은 편이 아니고요.
음.
얼굴을 자주 내줍니다.
음.
그 할로웨이전 때는 거의 뭐 인간 샌드백이었죠.
맞아. 300대 맞았다며 넘게.
근데 그 주먹이 할로웨이 주먹이니까 뭐 2, 300대 맞은 거지.
음.
정찬성 선수 주먹이 거의 페더급에서 가장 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음.
들리는 소문으로는 맞으면 간다.
음. 음.
누가 에드가를 그렇게 보냈어요, 지금까지?
맞아. 그렇긴 해.
예, 지금까지 에드가를 그렇게 보낸 거는 정찬성 선수 하나뿐입니다. 오르테가도 어퍼컷으로 보내긴 했지만 그 정도의 임팩트는 아니었어요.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음.
요거는 오르테가가 이길 수 있는 건덕지가 정말 희박하다.
그치.
저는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그치.
형님은 어떻게?
일단 또 거꾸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은 오르테가가 어떻게 해야 이겨야 될까? 만약에 내가 오르테가의 코치진이야.
그쵸, 예.
그럼 내가 이제 어떻게 작전을 짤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오르테가가 약간 킥도 잘 없고 복싱으로 하잖아.
그쵸.
터프한 무식한 싸움 같은 그런 복싱을 펼쳐내는데 진흙탕을 가야 되는데 근데 진흙탕은 찬성이 형도 전문이란 말이야. 물론 맷집이 세지만 맷집만 믿고 들어가다가 물론 뭐 어떻게 몇 번 클린치는 할 수 있겠지만 또 쌍코피 터지고 피떡이 돼야지 자기가 원하는 그림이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어설프지만 약간 주짓수적인 태클을 좀 하더라고.
그쵸, 예, 예, 예.
약간 슬라이드 이렇게 낮게 깔면서 몇 번 한두 번 보니까 그렇게 해서 그때 할로웨이랑 할 때도 한번 takedown 시켰었고, 멀리서 그냥 이렇게 있다가 둘 다 기니까 상대가 킥을 할 때라든지 상대가 나를 때리러 올 때 태클을 해서, 근데 이렇게 넘기는 목적이 아니라 이제 클린치, 거기서 dirty 복싱, 발목 받치기 같은 그런 찬스에서 이렇게 올려 standing guillotine 같은 거를 펼치게 하니까, 그러니까 일단 붙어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예, 예, 네네네네. 음, 그쵸, 그쵸, 예. 네. 일단 붙어야 되니까. 예.
내가 만약에 오르테가의 세컨이라면 그런 전략을 짤 것 같은데, 그러려면 일단 태클을 해야 되는데 거리도 안 줄 것 같고, 아마 그렇게 그 상황에서 살짝 몇 번의 실수를 한다 하면, 진짜 찬성이 형이 요즘에 펀치가 엄청 세진 것 같으니까, 요즘 뭐 걸렸다 하면 애들이 다 떨어져 버리니까 <laughs> 그 와중에 피니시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큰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에디차 그 코치를 만나고 나서 지금 굉장히 기량적으로 한 차원 정도가 더 발전됐다라는 그런 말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시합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좀비처럼 걸어가면서 맞짱을 뜰 때 항상 빈틈이 났었고 위험한 그런 게 있는데, 어깨 부상도 있었고 너무 크게 휘두르면서 어깨 부상도 있고, 그 복싱 스텝 같은 창창창 그런 소금쟁이 같은 스텝들 있잖아, 타격쟁이들의 그런 게 없으니까 위험성이 좀 노출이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음, 어깨 부상도 있었고 훅 때문에 예, 예. 네네네네. 음,
근데 최근에 보면은 약간 싹싹싹 스텝도 뛰고 왔을 때 잘 받고 되게 정석적인 타격을 하더라고. 옛날에는 그냥 오픈 다 해놓고 들어올 땐 들어와봐 맞짱 뜨자 약간 이런 타격이었다면은, 지금은 밀고 땡기고 잘 하면서 유인하면서 왔을 때 되게 깔끔하게 박는 스타일로 변한 것 같아, 그지?
음. 맞아요. 지금은 그 스텝적인 부분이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그 잔스텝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그지, 그지. 어.
네, 그 거리 조절을 굉장히 잘하면서 상대방을 끌어들인 다음에 때려버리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조금 어마어마한 것 같아. 에드가가 그 거리에서 약간 뭐 진짜 뭐 마탱이가 같더라고 거의.
음, 그렇지. 모이카노 때도 잽 주고 왔을 때 오버 걸었고, 그리고 그 어퍼컷 누구였지?
네네네네네.
아, 이름 생각 안 나.
버뮤데즈, 버뮤데즈. 예.
버뮤데즈, 버뮤데즈.
예.
살짝 주고 바로 어퍼컷 박아버리고, 그런 카운터들이 옛날보다 훨씬 더 깔끔해졌던 것 같아. 오르테가랑 타격전을 벌였을 때 오르테가 진짜 많이 맞지 않을까? 아니면은 몇 대 맞고 바로 피니시 되지 않을까?
오르테가가 많이 맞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주먹을. 근데 제가 지금 하나 걱정되는 게 뭐냐면 지금 주변에서 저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지금 저도 그 정찬성 선수의 뭐 빠따가 예전보다 훨씬 강해졌다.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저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 걱정이야. 주변에서 주먹 너무 좋다, 주먹 너무 세다.
아, 찬성이 형 그거 약해.
그거 뭔지 아시죠? 주먹 너무 세다, 뭐 너무 세졌다, 요거 네 주먹 맞으면 끝이다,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조금 약간 예, 이런 것들이 조금 불안해.
힘이 들어가 버리지. 찬성이 형이 항상 top dog이었을 때 약해. 자기는 underdog일 때 남들이 막 다 너 질 거야 질 거야 하면 그 더 이게 있거든. 확 불타오르는 그런 게 있는데 요번엔 너무 아마 막 전문가들도 약간 다 찬성이 이길 거다, 너 다 이길 거다, 우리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객관적으로 봤을 때 다 이길 거다 하니까.
네네네네네. 실제로 지금 top dog이고 또 그것만 불안하고, 만약에 이 오르테가를 정말로 제가 이 생각하고 있는 그림대로 1, 2라운드에 펀치로 그냥 KO 시킨다면은 저는 상성상 지금 챔피언 볼카노프스키랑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치.
한국 최초의 챔피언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요번을 좀 넘어서면.
난 볼카노프스키 경기가 그렇게 엄청 인상적이지 않더라고. 잘하는데 진짜 약간 인자강에 되게 투박하게 잘 싸우는지만 엄청 특별한 무언가는 없는 것 같아. 엄청 인상 깊은 건 없었어.
너무 지키는 챔피언이어서 매력이 없어요.
재미도 없고 경기가.
예, 그렇다면은 이제 좀 종합을 해보자면 정찬성 선수의 승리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예측을 하고 있고 KO로.
KO로.
저는 1, 2라운드에 진짜 게임이 끝날 거라고 봐요. 정말로.
나도 1라운드.
1라운드? 요 예측은 아마도 틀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오, 그렇네.
뭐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여러분. 저는 10대 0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승자 예측 10대 0 갑니다. 한 가지 불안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정찬성 선수가 top dog이라는 거.
그렇지. 그래서
그 부담감을 어떻게 이겨낼지. 이 주먹에 지금 힘이 바짝 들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요 부담감만 조금 떨쳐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쉬운 싸움이 될 수도 있다.
맞아, 맞아.
능력치가 밀리는 게 거의 없습니다.
맞아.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맞죠? 로드FC 전 밴텀급 챔피언 이윤준 선수와 저는 정찬성 선수의 초반 라운드 KO를 예측합니다.
뭐, 요번에 만약에 진짜 이긴다면 한국에서 UFC 챔피언을 노리는 그런 엄청난 파이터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진짜 다 같이 응원 빡 해서 국뽕 조금 이렇게 실어서 응원해주는 걸로 합시다.
네. 국뽕은 진리지. 솔직히 국뽕이라고 막 뭐라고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 국뽕은 진리지. 국뽕이 욕먹을 일이 아닙니다. 요거 우리 국뽕 빼고도 무조건 1, 2라운드 KO야.
음, 음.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로드FC 전 밴텀급 챔피언 이윤준 선수와 같이 촬영을 했는데요.
일단은 저보다 훨씬 유튜브로서 잘 나가고 있는 동생이 같이 찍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 같이 찬성이 형 응원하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렁!
덜렁. <laughs>